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불교 및 힌두교 문화의 형성과 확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가장 크게 다룰 주제는요, 바로 힌두 문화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 뭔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보고 그 후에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단원 일, 불교 및 힌두교 문화의 형성과 확산에서 우리는 저번 시간에 불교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불교가 중심의 문화였던 왕조 두 개를 배웠는데요. 바로 마우리아 왕조 그리고 쿠샨 왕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힌두교 문화가 중심이 되는 나라를 배우겠죠. 오늘 배울 나라의 이름은 바로 굽타 왕조입니다. 그러면 굽타, 굽타 왕조의 성립, 그리고 힌두교 문화의 등장과 발전, 그리고 이 시기에 인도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샨 왕조가 이제 분열이 되면서요, 인도에서 사 세기경에 다시 한번 통일을 하게 되는 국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왕조가 바로 굽타 왕조예요. 교과서 오십사 쪽을 보면 또 지도가 있습니다. 그 전 앞 페이지에 있는 지도와 비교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는 굽타 왕조의 지도는요, 인도 북부를 통일한 모습입니다. 남쪽은 많이 비어 있죠. 그런데 앞쪽 오십삼 쪽에 있는 지도랑 또 비교해보면 쿠샨 왕조는 동쪽은 차지하지 못했지만 굽타 왕조는 동쪽을 또 차지한 모습을 보여줘요. 동쪽은요, 벵골만이라고 하는 바다가 있고요. 서쪽에는 아라비아라고 하는 바다가 보입니다. 이 굽타 왕조는요, 벵골만에서 아라비아 해까지 영토를 이렇게 확장하게 되면서 전성기를 누리게 돼요. 특히 굽타 왕조는 이렇게 양쪽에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해상무역으로 크게 발전하게 되죠. 앞에서 배웠던 쿠샨 왕조는 어떤 무역으로 나라의 경제를 발전시켰었나요? 쿠샨 왕조는 중개무역으로 발전을 시켰습니다. 굽타 왕조는요, 해상무역으로 경제적 번영을 이루게 돼요. 이렇게 경제적 번영을 이루던 굽타 왕조는요, 오 세기가 지나고 나면 이민족의 침략, 그리고 왕위 계승, 왕위 계승 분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럼 이 굽타 왕조는 어떠한 종교가 중심을 이루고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바로 힌두교입니다. 힌두교는요, 브라만교, 그리고 불교, 그리고 인도의 고유의 민간 신앙이 합쳐지면서 만들어진 종교예요. 그러니까 브라만교의 영향, 그리고 불교의 영향, 민간 신앙의 영향을 모두 갖고 있는 종교라고 하는 거죠. 우선 요가나 고행, 선행을 통해서 해탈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은요, 불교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브라만교의 영향도 받았기 때문에 이들 종교는요, 카스트제를 그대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사람들이 불교를 좋아했던 이유가 카스트제를 비판했기 때문에 좋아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힌두교가 영향을, 어, 힌두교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게 되는데 카스트제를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어떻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카스트제를 인정하게 되는 걸까요? 바로 어, 윤회의 사상과 결합이 된 카스트제의 모습입니다. 카스트제에 따라서 의무 수행을 열심히 하게 되면요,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는 그 다음 생에는 더 나은 카스트로 태어날 수 있다고 힌두교에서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스트제에서 보여주는 지금 현재의 신분차별을 어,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지금 내가 더 나은 카스트가 아니지만 다음 생에는 더 나은 카스트로 태어나기 위해서 자신의 의무를 열심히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교와 브라만교가 같이 융합된 이 힌두교에서는요, 카스트 제도도 인정을 하면서 그런데도 일반 사람들의 많은 영향을 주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또 이 카스트, 어, 이 힌두교에서는요, 세 명의 신이 있어요. 그 세 명의 신 중에 한 명이 비슈누라고 하는 신입니다. 교과서 오십사 쪽 굽타 왕조의 지도 아래쪽을 보면 비슈누 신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어, 비슈누 신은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는 신입니다. 특히 이 힌두교에서는요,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비슈누가 인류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상에 이제 나타난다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렇게 나타나는 걸 화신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데요. 비슈누가 왕의 모습으로 세상에 나타나고 나타났다고 주장을 하게 되면서 이 비슈누가, 이 신이 왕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우리나라를 다스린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만든 거죠. 그러면 왕의 입장에서는 이, 시, 이 힌두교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자신의 권위를 높여주기 때문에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힌두교는 왕실의 보호를 받게 돼요. 그리고 왕실의 보호를 받으면서 크게 성장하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 또 이 시기에 이제 힌두교의 이야기를 정비해서 만들어진 법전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바로 마누법전이라고 하는 법전이에요. 당시에 이제 신분제도였던 카스트제, 그리고 각종 의례와 관습, 그리고 법까지들을 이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마누법전은 힌두교의 일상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되는 법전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교과서 오십사 쪽을 보면요. 생활 속으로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힌두교에 대한 생각을 좀 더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 두 번째는 갠지스강, 세 번째는 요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 인도에서는 거리를 어슬렁거리면서 돌아다니는 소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소가 있어도 사람들이 당황하지 않고요. 오히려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어, 소 중에서 또 특히 암소는요, 힌두교인들에게는 신성한 힘을 지닌 존재로 여겨져요. 그래서 힌두교 사람들은 암소를 보기만 해도 행운을 얻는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힌두교의 세 신 중에 한 명인 시바신이라는 신이 있어요. 이 시바신 신전의 입구에는요, 수소를 타고 있는, 어, 수소를 타고 하늘을 나는 시바신의 초상이 걸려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힌두교에서는 소를 신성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갠지스강의 모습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갠지스강에서 몸을 씻으면 모든 죄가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힌두교에서는 갠지스강을 비슈누 신의 발 뒤꿈치에서 흘러나온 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성스럽게 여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요가입니다. 힌두교에서는 어, 요가를 통해 영원한 윤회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해탈할 수 있는 수행 방법이라고 여기는데요. 요가는 호흡 조절을 하고 그리고 앉은 자세를 바로 하고 이러한 신체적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정신적인 집중의 수련을 하게 되고요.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절대적인 실제, 그것과 하나가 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수행의 방법으로서 이 요가를 중요시 여기고 있는 게 바로 힌두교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힌두교의 모습까지 봤고요. 마지막으로 인도 고전 문화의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굽타 왕조의 가장 큰 문화적 특징이라고 한다면 바로 인도 고유의 특색이 만들어진 시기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인도 고전 문화가 그리고 가장 발달한 시기가 되는데요. 당시에 정치적인 안정이 있었고 또 해상무역을 통한 경제적 발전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문화도 크게 누릴 수 있었던 시기가 됩니다. 문학에서는 산스크리트어라고 하는 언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산스크리트어는 지식계층이 사용하던 인도 고유의 언어였어요. 그 언어를 가지고 이제 인도의 전설이나 설화를 담은 서사시를 또 만들게 되고 그리고 희곡도 쓰게 됩니다. 이러한 작품들이 마하바라타, 라마야나, 그리고 사쿤탈라라고 하는 모습의 문학 작품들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미술인데요. 미술에서는 굽타 양식이라고 하는 양식이 나타나게 돼요. 이 굽타 양식은요, 인도 고유의 양식과 간다라 양식이 합쳐진 모습입니다.
자, 문화는 계속해서 합쳐지는 모습을 보여준, 보여주는데요. 간다라 양식은 어떤 왕조의 양식이었죠? 바로 쿠샨 왕조의 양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도 원래 가지고 있었던 고유한 문화에 그 전시대 왕조의 양식이 더해지면서 또다시 굽타 왕조의 새로운 양식이 나타나는 게 바로 굽타 양식입니다. 굽타 양식은요, 인물의 생김새 그리고 옷차림에서 인도 고유한 모습을 잘 표현해 준 것으로 그 특징을 하, 이야기하는데요. 아잔타 석굴사원, 엘로라 석굴사원의 불상과 벽화가 그 인도 고유의 특색을 보여주는 모습으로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굽타 양식이라고 하면 인체의, 그러니까 사람의 윤곽이 그대로 나타나고요. 얼굴 모습이 자세하게 표현되어 있고 옷차림 같은 것도 이렇게 실루엣이 자, 보이는 모습으로 표현한 것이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천문학과 수학을 볼 거예요. 천문학에서는 어, 인도인들은 당시 이 고대 시대의 굽타 왕조 시기에 벌써 원주율을 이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계산하게 됩니다. 인, 어, 굽타 왕조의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였던 아리아바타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원주율의 값을 삼 점 일사육으로 계산을 하면서 지구의 둘레를 벌써 그때 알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구가 둥글고 자전하다, 자전한다는 사실도 이때 벌써 밝혀냈다고 해요. 그리고 수학에서는 숫자 영이라는 개념을 인도 굽타 왕조에서 만들게 되고요. 십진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수학의 발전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러한 것은 나중에 이슬람 세계에 전해지게 되면서 이슬람의 자연과학 발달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힌두 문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러분은 마우리아 왕조, 쿠샨 왕조, 굽타 왕조의 각 전성기들 왕 혹은 그 나라를 만든 왕에 대해서 한 번씩 정리를 해보시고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영역의 표시, 그것도 한 번씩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